토트넘의 전설 손흥민이 10년간의 여정을 마치고 토트넘 호스퍼를 떠난 뒤 이제 선수로서의 대장정을 사실상 마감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의 홈구장이 아닌 한국 토트넘 돔에서 마지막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최근 인터뷰에서 토트넘 팬들에게 정식으로 작별 인사를 전하고 싶다는 바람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던 중 토트넘 호스퍼는 공식 발표를 통해 손흥민이 12월에 클럽으로 다시 돌아와 팬들과 마지막 인사를 나눌 것이라고 밝혔고, 이 소식에 많은 토트넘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여름 10년간 몸담았던 토트넘을 떠나 AFC로 이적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8월 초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쿠팡 플레이 시리즈에서 사실상의 고별전을 치렀고, 당시 브랜던 존슨의 득점이 나오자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의 특별 사진을 띄워 그의 헌신을 기렸습니다. 손흥민 역시 아버지처럼 따뜻한 미소로 동료의 득점을 축하해 감동을 더했습니다. 경기장을 나설 때 교체 선수들부터 양팀 선수들 그리고 한국 팬들까지 모두 기립박수로 손흥민을 배웅했으며, 경기 후 토트넘 선수들은 일일이 그를 안아주며 지난 시간의 노고를 인정했습니다. 비록 런던의 홈팬들에게 직접 작별 인사를 전할 기회는 놓쳤지만 한국에서의 이별 장면은 충분히 의미 있고 울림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영국 팬들은 홈구장에서 작별을 고하지 못한 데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손흥민은 최근 토트넘 팬들에게 제대로 인사하지 못한 것이 늘 마음에 남았다며 12월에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을 방문해 공식적으로 마지막 인사를 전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구단도 이를 확인하며 손흥민의 복귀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손흥민의 귀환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겼습니다. 그는 슬라비아 프라하와의 푸아 챔피언스리그 홈 경기가 열리는 12월 9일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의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토트넘의 상징이었던 그는 10년 동안 454경기에서 173골을 넣으며 클럽 역사상 다섯 번째로 많은 득점을 기록한 레전드입니다. 2019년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의 첫 경기에서 역사적인 첫 골을 넣은 순간부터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을 이끌었던 활약 벌리전, 환상적인 드리블로 수상한 피파 푸스카스상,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득점왕까지 그의 10년은 명장면으로 가득했습니다. 손흥민은 한국에서 이적을 발표했기 때문에 많은 팬들이 그의 마지막 모습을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복귀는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 이상의 상징적 의미를 지니며 손흥민 역시 커다란 감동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다시 한번 홈구장 잔디를 밟아 10년 동안 자신을 지지해준 팬들에게 감사와 작별을 전할 예정입니다.
단 하루의 순간이지만 이는 손흥민이 남긴 유산을 되새기고 그의 시대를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어젯밤 토트넘 호스퍼 구층은 공식 발표를 통해 손흥민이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으로 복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을 떠난 후 처음으로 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전하며 복귀하는 것입니다. 이 특별한 순간은 12월 9일 화요일 슬라비아 프라하와의 UEFA 챔피언스리그 홈 경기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5월 빌바오 스타디움에서 열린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팀을 승리로 이끈 전설적인 주장은 8월 한국 여름 투어에서 공식적으로 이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매진된 관중 앞에서 토트넘 호스퍼 유니폼을 입고 마지막 경기를 치렀습니다. 그 후 손흥민은 메이저리그 사케오의 LAFC로 이적하여 10경기에서 9골을 넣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시즌은 11월 23일 밴쿠버 캡스의 플레이오프에서 패배하며 끝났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슬라비아 프라하와의 토트넘 호스퍼 경기를 위해 런던으로 돌아가 경기장에서 팬들에게 인사할 것입니다. 그는 팀 선수들이 도착하기 전에 현장에 있을 것이며 그에게 많은 사랑을 보여준 팬들에게 개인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할 기회도 가질 것입니다. 2015년 바이엘 폰 쿠젠에서 온 이후 10년 동안 팀의 상징이었던 손흥민에게 이 작별 인사는 N17에게 깊은 감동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영어 토트넘 홋스퍼 Fan Advisory Committee와 협력하여 토트넘 하이로드의 손의 유산을 기념하는 벽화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벽화는 12월 9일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이 디자인은 손이 직접 선택했으며 토트넘 홋스퍼 스테디움으로 이어지는 거리에 레들리 킹과 해리 케인의 벽화를 만든 예술 집단 모스가 제작했습니다. 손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작년 여름 토트넘 홋스퍼를 떠나기로 어려운 결정을 내리고 한국에서 떠난다고 발표했을 때 토트넘 홋스퍼 스테디움에서 팬들에게 제대로 인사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정말 행복합니다. 12월 9일에 챔피언스 리그 경기를 위해 런던으로 돌아가서 팬을 직접 만나 지난 10년 동안 저와 제 가족을 얼마나 사랑하고 응원했는지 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동적인 순간이 되겠지만 저와 클럽에 꼭 필요한 순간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두미는 노스 런 N17에서 10년간 활약하며 토트넘 호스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에서 454경기에 출전해 123골을 넣었는데, 이는 클럽 역사상 5번째로 높은 기록입니다. 그의 10년은 잊을 수 없는 수많은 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2019년 4월 손흥민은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첫 공식 경기에서 역사적인 첫 골을 넣으며 클럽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같은 시즌 그는 토트넘 호스퍼 역사상 첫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핵심 선수로 활약하며 16강과 8강에서 결정적인 골을 넣어 팀의 역사적인 여정을 이끌었습니다. 손흥민은 2020년 번리와의 경기에서 놀라운 솔로 드리블로 FIFA 푸스카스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는 수비수를 제치고 필드를 질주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꾸준한 득점자인 손흥민은 2021년 프리미어 리그 시즌에 23골을 넣은 후 최우수 골키퍼 공로상도 수상했습니다. 토트넘에서 뛰는 동안 그는 프리미어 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린 아시아 선수가 되었고 2018년 아시안 게임에서 한국을 금메달로 이끌었으며 아시아 최고의 축구 선수로 무려 9번이나 선정되었습니다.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이룬 가장 큰 업적은 빌바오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5년 UEFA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팀을 승리로 이끈 것입니다. 이로써 그는 토트넘 호스퍼 역사상 주요 트로피를 들어올린 13명의 주장 중 한 명으로 클럽의 전설이 될 것입니다. 토트넘 호스퍼 구구단 공식 홈페이지는 손흥민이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 복귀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복귀 가능성이 높았지만 주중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토트넘 호스퍼 팬들에게 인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팬들 입장에서는 손흥민이 팀을 떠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시기에 한국에서 이적 발표가 이루어졌기에 손흥민의 마지막 모습을 보지 못한 채 손흥민과 작별을 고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팬들 입장에서는 손흥민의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 그 방문은 매우 의미 있는 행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점에서 많은 토트넘 호스퍼 팬들은 손흥민의 토트넘 호스퍼 복귀를 무조건적으로 환영하며 메이저 리그에서 입지를 다진 후 휴식기 동안 단기 임대로 다시 데려오기를 희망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과 재계약을 맺읍시다. 제발 그를 떠나보내지 마세요. 경기장에서 나가지 못하게 해주세요. 손흥민의 토트넘 복귀는 감정적, 상징적 의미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그의 작별 인사는 팬들에게 마무리의 순간을 선사하며 그가 클럽에 남긴 훌륭한 유산을 떠올리게 합니다. 또한 그가 떠난 후에도 선수와 팬 사이의 상호 존중이 지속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번 시즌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록을 경신했던 클럽의 아이콘을 떠나보내면서 그와 같은 수준의 슈퍼스타를 한 명도 데려오지 못하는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마이클 캐릭, 베르바토프, 모드리치, 가레스 벨 무사, 뎀벨, 해리케인, 그리고 이제 손흥민까지. 정말 기쁜 소식입니다. 그는 홈팬들 앞에서 제대로 된 작별 인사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12월 9일 화요일은 잊을 수 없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모든 추억에 감사드립니다. 이 클럽에 헌신했던 진정으로 충성스러운 선수에게 어울리는 작별 인사입니다. 그의 희생과 헌신이 마침내 트로피로 보상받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선수로 떠났지만 이제 전설로 돌아왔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단 하룻밤 동안 화이트 하트 레인처럼 새 경기장을 뒤흔들 것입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이름을 딴 사람을 보면 가슴이 무너질 것입니다. 이 경기를 선택한 것은 정말 끔찍한 결정이었습니다. 티켓이 팔리지 않아 손흥민에게 작별 인사를 하러 전화를 걸었습니다. 솔직히 이 클럽은 단 하나의 우승밖에 없습니다. 그가 돌아와 라커룸에 합류하는 것만으로도 비록 짧은 기간일지라도 기존 선수들과 이적 시장을 통해 합류한 새로운 선수들 모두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에서 차비 시몬스에게 바통을 넘겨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손흥민이 차비 시몬스에게 괜찮아, 할 수 있어 라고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빈자리를 채우기 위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손흥민 덕분에 한국 팬들이 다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최근 경기력을 보면 단순히 축구를 보기 위해 이곳에 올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유효한 경기가 단 한 번이라도 있다면 지난달보다 더 나은 경기로 평가받아야 합니다. 왜 리버풀 경기는 안 될까요? 물어보려고 했는데 기선 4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손흥민을 축하하는 게 좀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선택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슬라비아 프라하와 브렌트퍼드는 정말 이겨야 합니다. 사실 브라이튼과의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경기 후 그는 혼자 경기장을 돌아다니며 손을 흔들고는 결국 조용히 경기장을 나갔습니다. 당시에는 공식 발표가 없었을 겁니다. 관중이 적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에서 티켓을 더 많이 팔려놓는 시도처럼 보입니다. 이는 팬들을 이용하는 행위이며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리버풀과의 리그 경기가 훨씬 더 적절한 무대였겠지만 왠지 모르게 이용당한 것 같습니다. 많은 토트넘 호스퍼 팬들은 당연히 손흥민의 복귀를 환영했지만 일부는 티켓 판매를 위해 그를 데려온 것이 아니냐며 다소 차갑게 반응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 복귀는 모든 토트넘 팬들에게 분명 감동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복귀하는 다음 주 토트넘 호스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정말 기대됩니다. 토트넘 호스퍼가 손흥민의 고별 경기를 상업적 목적으로 이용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현지 팬들의 분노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가장 빠른 해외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아침부터 서둘러 찾아왔습니다. 이번 소식은 정말 뜨겁습니다. 저는 항상 국제 축구 뉴스를 누구보다 빨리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지만 아직 시청자의 65, 70%가 채널을 구독하지 않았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지금 잠깐만 시간을 내서 구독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제 저는 손흥민이 리버풀 경기에 참석하지 않고 챔피언스리그 일정을 위해 런던으로 향했다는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한 유튜버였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터져나온 소식이 바로 토트넘이 손흥민의 고별 경기를 지나치게 상업적인 이벤트로 활용해 징계를 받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사실 몇 주 전만 해도 한국 언론에서는 손흥민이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특별한 예우를 받고 화려한 고별전을 치를 것이라는 보도가 쏟아졌고 현지 팬들은 큰 기대감에 차 동상 건립까지 요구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보도에 따르면 손흥민에게 제공된 특별 대우는 기대와 전혀 달랐고 매우 제한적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에 팬들은 토트넘이 손흥민의 이름과 존재감을 이용해 단순히 상업적 이득을 취하려 한 것 아니냐며 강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구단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손흥민이 돌아왔다는 제목의 기사를 게시했으며 손흥민이 팀을 떠난 후 처음으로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 복귀해오는 12월 9일 슬라비아 프라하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팬들에게 공식 작별 인사를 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손흥민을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기쁜 소식이지만 동시에 토트넘의 의도에 대한 의문과 논란은 여전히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설적인 전주장 손흥민은 5월에 빌바오와 함께 유로파리그에서 우승했고 8월에 한국에서 매진된 서울 월드컵 경기장 앞에서 마지막 토트넘 경기를 치른 후 그의 출발을 발표했습니다. 손흥민은 그 후 메이저리그 사커의 LAFC에 합류하여 밴쿠버의 플레이오프에서 탈락하기 전까지 10경기에서 인상적인 9골을 넣었습니다. 손흥민은 슬라비아 전에 런던으로 돌아가 토트넘 팬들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할 기회로 선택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손흥민은 2015년 바이어 레버쿠젠에서 이적한 이후 지난 10년 동안 팬들에게 보내준 성원에 개인적으로 감사를 표하기 위해 오후 8시 킥오프 전에 경기장에 도착하는 첫 번째 선수가 될 것입니다. 그런 다음 손흥민의 특별 대우에 대한 세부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토트넘 팬 자문위원회가 진행 중인 프로젝트인 토트넘 하이로드의 벽화 작업이 시작되었으며 12월 9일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토트넘 공식 웹사이트는 이 프로젝트가 북런던에서 손흥민의 유산을 기념하는 것이며 동상이 아닌 벽화만 만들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번에 이 소식을 전했을 때 지역 팬들은 동상을 쓸지 궁금해하며 엄청나게 흥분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토트넘 공식 웹사이트는 마침내 벽화로 만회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요. 동상을 만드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 그 점을 이해합시다. 하지만 두 번째로 보도에 따르면 이제 손흥민의 상업적 착취에 대한 증거를 발견했으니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의 손흥민에 대한 상업적 착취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어제 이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원래 한국 언론에 보도되었을 때 리버풀과의 경기는 손흥민의 작별 경기가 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영국 언론들은 리버풀 경기가 매진된 이유는 지역 팬들이 이미 모든 티켓을 구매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저는 손흥민의 프리미엄이 막대한 경제적 영향을 미치는지 분석한 기사를 읽었습니다. 이것이 실제 상황이었지만 토트넘의 경기는 실제로 리버풀과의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경기였습니다. 제가 이전에 보도한 뉴스를 들으셨다면 토트넘이 다시 손흥민을 상업적 목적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실 겁니다. 제가 언급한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 경기의 빈 좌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티켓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저는 토트넘이 이번 시즌 두 번의 유럽 홈 경기에서 수천 명의 팬이 경기장을 찾지 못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하겠습니다. 토트넘은 도르트문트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 티켓 가격을 변경했습니다. 프랭크 토트넘은 1월 20일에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분데스리가 팀과 맞붙습니다. 그 경기는 유로파리그에서 토트넘의 홈 경기 중 가장 인기가 많았고 원래는 카테고리 A로 분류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렴한 가격은 원래 77파운드였고 이후 94파운드로 인상되었는데 이는 이미 시즌 티켓을 구매한 많은 팬들에게 추가 비용이었습니다. 그러나 구부 리그는 두 번째 도르트문트 경기를 카테고리 B로 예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토트넘의 홈 경기 부진 때문입니다. 리그 시즌 티켓은 거의 매진되어 빈 좌석이 거의 없지만 챔피언스리그는 추가 지불이 필요합니다.
티켓을 예약해야 하지만 팀이 홈에서 부진하고 팬들이 경기장을 찾지 않자 내년 1월에 열리는 도르트문트와의 경기 티켓 가격을 낮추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언론과 대화했을 때 리버풀과의 경기라고 말했으니 왜 바뀌었는지 알 수 있겠죠. 토트넘 팬들은 챔피언스리그 홈 경기에 가지 않습니다. 손흥민은 원래 리버풀에서 뛸 예정이었지만 챔피언스리그 티켓 판매 부진으로 토트넘이 손흥민의 리버풀 경기를 리그 경기가 아닌 챔피언스리그 경기로 변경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을 끝까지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토트넘의 행태가 참으로 역겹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소식에 국내 팬들은 격분했습니다. 그들의 격앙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이 이미 자신들을 동상처럼 존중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분노했지만 이제는 벽화로 덮으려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손흥민의 작별 경기를 리그 경기에서 챔피언스리그 경기로 바꿔 상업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다양합니다. 여기 벽화가 있습니다. 손흥민에게 동상을 세워주세요. 또 다른 벽화는 손흥민은 동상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고 또 다른 벽화는 와, 정말 대단하네요. 손흥민은 왕입니다. 동상을 세워주세요. 입니다. 맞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레전드이자 고담의 레전드입니다. 그리고 제가 만난 사람 중 가장 겸손한 사람입니다. 박수 박수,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지금 당장 동상을 세우겠습니다. 세상에 홈구장에 돌아온 그를 환영해 줬는데 손흥민을 다시 데려올 수는 없을까요? 벽화도 좋지만 손흥민은 동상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팬들은 손흥민에게 등번호 1번을 돌려주고 손흥민에게서 번호를 빼앗아 가자라고 했고, 어떤 팬들은 경기장 앞에 손흥민 동상을 세워야 한다. 손흥민은 그럴 자격이 있다. 손흥민 동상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벽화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를 초대하기에 딱 맞는 상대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경기를 골랐다고 생각합니다. 손흥민, 넌 토트넘의 보물이었어 라고 그들은 말했습니다. 이제 와서 벽화로 손흥민을 데려가려는 겁니까? 어떤 팬들은 동상을 요구하며 격노했습니다. 다른 팬들은 경기장의 상업적 이용에 다르게 반응했습니다. 그들은 반쯤 비어있는 경기장에서 작별 경기를 치르거나 남은 티켓을 모두 팔려고 했습니다. 토트넘 호스퍼는 티켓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제는 손흥민을 다시 보기 위해 팬들에게서 돈을 갈취하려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건 토트넘의 완전 재앙입니다. 벽화입니다. 저 사람은 동상으로 그려서 불태워야 합니다. 티켓이 안 팔리고 있습니다. 손흥민을 활용하는 방식으로 미루어 보아 이번 경기 티켓을 더 많이 팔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일부 팬들은 왜 리버풀 경기로 바꾸지 않느냐고 반박했습니다. 심지어 티켓 판매가 부진할 땐 이렇게 하는 게 맞지라고 말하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홈 경기가 잘 안 팔리니까 손흥민을 기용하는 거라고요. 티켓 판매를 늘리는 좋은 방법이죠. 팬들을 비싼 밤에 비싼 경기로 유인하는 방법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리버풀과의 리그 경기가 더 적절했겠지만 손흥민을 이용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냉소적인 토트넘 팬입니다. 아버지가 집에 오셔서 상황이 완전히 엉망이 됐어 라고 말씀하시더니 리버풀 경기 대신 손흥민을 끝까지 상업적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텅 빈 챔피언스리그 경기장에서 작별 경기를 치르는 셈입니다. 지역 팬들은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와, 토트넘이 손흥민을 끝까지 상업화하려는 것 같네요. 동상을 세웠다면 이런 반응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동상을 벽화로 채우려 하다니 손흥민은 거의 매진된 리버풀 경기가 아니라 챔피언스리그 고별전에서 상업적으로 활용되고 있네요. 어쨌든 손흥민이 그 경기에 출전해서 진정한 레전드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기를 바라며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